갑니다. 아빠랑 공부하는 초등, 초등 천일문 코치. 자, 그렇습니다. 저번에 어, 아, 트랙 텐을 어, 우리 현장에서 친구들하고 공부하면서 인강을 찍었는데요. 음향 사고가 나서 뾰로롱 전부 다 날아갔어요. 그래서 다시 찍습니다. 그래서 조금 속도 있게 빨리 찍으려고 해요. <clears throat> 자, 그 전에 음, 친구들 우리 했던 거 우리 잠깐만 복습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자, 요거 보고 말로 할 줄 알아야 되겠죠? 자, 갑니다. 뭐 했었어요? 자, 아, 친구들 대답해 보세요. 자, 그것은 사실이야. 영어로 어떻게 썼죠? 시작. 우리 저번에 배운 게 그것은 뭐뭐야 해서 it is, it is. 그죠? 이걸 배웠었어. 그래서 시작. It is true 였었어요. 그죠? 음, 오케이. 얘기해 보세요. 어, 그것은 지루해. 영어로 시작. 그렇지. It's boring. 갑니다. <clears throat> 그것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야. 시작. It's my favorite color. 이거였었죠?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정말 귀엽다. 그지? 강아지가 정말 귀여워요. 그래서 어떻게 썼어? It is so cute. 오케이. 대답할 수 있어야 돼. 자, 그것은 비밀이야. 쉬, 쉬, 하니까 오줌 마렵지, 그지? 쉬, 우리, 그지? 남학생들은, 그지? 엄마 어렸을 때부터 쉬 소리 많이 들어서 쉬 소리 들으면, 그지? 오줌이 찔끔찔끔 마렵잖아. 자, 시작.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It's a, a secret. 자, 갑니다. 어, 맛있어요. 영어 시작. 그렇지. 좋아. 아, it, it is, uh, it is delicious 였었어. 어, 이거는 뭐였었냐면 내 실수야. 뭐였었지? It is my fault 였었나요? 아, mistake라는 단어 썼었죠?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it is my mistake 였었어. 그리고 이것은 제 거예요. 시작. 그렇지. 어, it is mine, mine, 내 거. 어, 그것은 좋은 생각이에요. 시작. 그렇지. It is a great idea 또는 good idea 였었어요. 자, 갑니다. 그래서 이제 대망의 이제 트랙 십 넘어갑니다. 음. 자, 우리 Are you tired? 이렇게 돼 있어요. Are you? 저번에도 우리 설명했지만, 음. 우리 요렇게 써요. You are 써서 너는 뭐뭐이다. 앞말과 뒷말을 연결해주면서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 뒤에 우리가 원하는 말을 뱉어서 연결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 한국말은 한국말은 음, 너는 학생이야 그러면 you are a student 이렇게 참 얘기하지만 우리는 물어보는 말도 너는 학생이니? 우리는 바뀌지가 않죠. 그냥 끝에만 읽어서 올려서 읽어요. 근데 영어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이 자리가 뾰로로로롱 굉장히 중요한 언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얘네들은 모든 걸 자리로 표현합니다. 자리로. 그래서 어, 너는 뭐뭐이니? 이런 식으로 뭐뭐야? 이렇게 물어보는, 물어보는, 물어보는 말을 만들려면 여기 있는 우리가 비동사라고 했어요. 이거를요. be verb라고 그랬어요. 쟤네를요. 앞으로 뾰로로롱 앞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 Are you 뿅뿅뿅뿅뿅 이렇게 너는 뭐뭐이니? 해서 여기다 필요한 말을 집어넣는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배우게 돼 있어요. 이번 트랙에서는요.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다음 study words and chunks로 넘어가 볼까요? 아, 좋아요. 그렇지. 갑니다. 자, 따라해주세요. Tired. 그지? 시작. Tired. 좋아요. 피곤한 이란 단어예요. 적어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적을게요. 피곤한. Tired. 그럼 너 피곤하니? 시작합니다. Are you tired? 시작. 아, 그렇죠. Excellent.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봅시다 또. 음. 자, ready for the test 이렇게 돼 있어. Ready. 그래서 우리 왜 올림픽 할 때도요, 그죠? 어, 심판이 이렇게 총 들고 있죠. 그래서 한마디 딱 하죠. 이렇게 다 육상 경기할 때 이렇게 뛸 준비하고 있죠. 어, 어. 아니면 아, 저기 아이, 아이스 스케이팅 같은 거 뛰려고 준비하고 있죠. 근데 언제 그러다가 이제 총 들고 이래. Ready. <laughs> 준비하고 있죠. 근데 그죠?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놓쳐가지고 아이고 이게 미리 출발하면 그지 이거 부정 출발로 그래서 탈락해. 큰일 납니다. 그지? 그래서 잘 듣고 출발해야 돼. 따라해주세요. Ready for the test. 시작. 좋아요. 다시 한번 Ready for the test. 시작. 음, 좋습니다. 그래서 너 준비가 됐죠? <laughs> 그 시험을 위해서 이런 말이에요. For the test. 너 시험 볼 준비 됐죠? 그지? 우리 시험 준, 볼 준비 항상 안 됐잖아. 그지? <laughs> 선생님 물어보면 시험 준비 됐어요? 아니요, 아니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내 다음 날, 어, 오늘 여러분 시험 볼 준비 되셨나요? 아니, 아니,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일 년 내내 시험을 못 봅니다. <clears throat> 따라해주세요. 어, 시험 볼 준비 되니 너는? 오케이, 갑니다. Are you ready for the test? 시작! 좋아. 다시 한번. Are you ready for the test? 그렇지. 좋아요. 자, 이렇게 돼 있어. 고양이가 아, 뭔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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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all right, all right. 따라하세요. All right. 그러니까 모두 올바른, 모두 맞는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와, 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따라해주세요. Are you alright? 시작. 좋아요. 다시 한번. Are you alright? 아, very good. 좋습니다. 다음으로 가봅니다. 자, afraid of dogs 이렇게 돼 있어. Afraid. 발음 따라해보세요. Afraid. Afraid. 오케이. Of dogs. 시작. Dogs. 우리 S가 없으면 dog, dog, dog 이렇게 하면 되는데 S가 있으니까 dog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얘는 무서운.
뭐뭐를 무서워한다 라는 얘기예요. Of dogs 이렇게 돼서 어, afraid of 이렇게 나오면 뭐뭐를 무서워한다 이런 표현이 돼요. 자, 따라해보세요. Are you afraid of dogs? 시작. Afraid of dogs. 그렇지. 한 번 더. Are you afraid of dogs? 시작. Are you afraid of dogs? 그렇지. 잘했어요. 다음으로 갈까요? 좋아요. 어, 뭔가 자신 있게, 음, 근데 뭐, <laughs> 그죠? 자, 우리 sure. 어, sure. 좋아요. 좋아요. 이거 저번에 많이 앞에서 봤던 단어예요. 그죠? 오, 그래서 sure. 확실한. 요런 우리말에 이런 말이 되고요. About that이니까 about은 뭐뭐에 관한, 뭐뭐에 대해, 뭐뭐에 관하여 요런 말이 말이 돼요. 그래서 about that 그것에 대해서 확신한 이러니까 합쳐서 너 그거에 대해서 확신하니, 확신하니, 확실해 얘기합니다. 시작. Are you sure about that? 시작. 그렇지. 다시 한번. Are you sure about that? 시작. 뿅. 그렇지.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그랬고요. 다음으로 또 넘깁니다. 뿅. 자, worried about something. 자, 따라하세요. Worried. 음, 걱정하는. 아까 똑같은 말이죠. 무엇에 대해서 something. Something은 정해진 게 아니라 무언가, 어떤 것. 어떤 거 걱정하고 있어. 너 뭐 이렇게 걱정하니? 음, 나 있잖아. 똥이 마려운데 화장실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어. 그지? 똥 싸러 가면 되지. 뭘, 뭘 고민하고 있어. <laughs> 그죠? 그래서, 어, 이렇게 뭔가 한숨 쉬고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친구가 입냄새 맡고, 야, 야, 너 입에서, 야, 입에서 똥냄새. 입으로 똥 쌉니까? <laughs> 그치? 자, 갑니다. 따라해주세요. 너 걱정하고 있니? About something. 무언가에 대해서. 그러니까 너 어떤 것을 걱정하고 있어? 갑니다. Are you worried about something? 시작! Are you worried about something? 좋아요. 다시 한번. Are you worried about something? 시작! Are you worried about something? 오케이, excellent. 좋습니다. 어, 우리 보시면 sick. Sick는 뭐냐? 우리 일어나, 이런, 이거, 이거 다른 아니지만 그냥 제가 재미로 설명드리는 겁니다. 어떤 애들 보면 이렇게 시크한 애들 있잖아. 시크한 애들, 그지? 뭔가 시크하단 말 표현하시죠, 그죠? 시크, 아, 쟤 왜 이렇게 시크하냐. 애가 좀, 좀 도도해 보이고 뭔가, 그지? 뭔가 되게, 어, 있, 어, 그죠? 좀, 좀 우리 보면 약간 재수없을 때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쟤 왜 이렇게 시크해. 그럼 뭐라 그래요? 친구가 옆에서. 시크하다고? 쟤 어디 아프냐? 아픈 거 아니야? 쟤 아프, 저 어디 아픈 거지? 왜 이렇게 시크해져? 재수없게 굴어? 왜 이렇게 해져? 저 아픈 거 아니야? 아픈 거? 그래서 아픈이라 뜻입니다. Sick. <laughs> 그리고 아픈 사람들, 그지? 아파서 뭐 누워서 뭐라 그래? 아파가지고, 아, 선생님 너무 아파요. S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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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ck. 여기 왜냐면 아프면 이렇게 폐가 아프니까 호흡 소리가, 호흡 소리가 좀 안 좋잖아. 그래서 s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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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ck. 그래서 아픈. 갑니다. <laughs> Are you sick? 시작! 좋아요. 아, 다시 한번. Are you sick?
오케이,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clears throat> 자, 우리 발음 따라해주세요. Hurt, hurt. 오케이. 앞, 음, 얘는 다친, 음, 상처가 난 이런 뜻이 있어요. 상처가 난. 그래서 너 상처 났어? 너 다쳤어? 물어봅니다. 쉬우니까 바로 가볼게요. Are you hurt? 시작. 그렇지. Are you hurt? 그렇습니다. 좋아. 잘했어요. 갑니다. 우리 busy. Busy는 바쁜이라는 단어예요. 바쁜. 이렇게 적어주세요. 바쁜. 그죠? 뭐 이상하다. 어쨌든요. 우리 엄마가 지금 찌개 끓이니까 너무 바빠, 그지? 막 주걱으로, 그지? 일로 까불면 일로 와. 주걱, 주걱으로 싸대기 때리고, 그죠? 막 큰일 납니다, 그지? 바쁜데 엄마 건드리면, 그지? 주걱으로 막, 그지? 귀, 귀, 귀 싸대기 맞을 수 있으니까 바쁠 때 엄마 건드리면 안 돼, 그지? 어, 근데 <laughs> 여기 무슨 찌개냐면 비지찌개. 어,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찌개야, 비지찌개, 그지? 비지찌개 정말 맛있지? 근데 비지찌개 끓이려면, 어, 콩으로 막 사다가 막 되게 바쁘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비지찌개가 busy, 바쁜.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 너 바쁘니? 당신은 바쁜가요? 시작. Are you busy? 시작. 좋아요. 다시 한번. Are you busy? 오케이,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요걸 다시 한번 보시면서 빨리 한번 가볼게요. 아, 영어로 대답해 보세요. 영어로 바로. 지금 했던 것들 기억이 얼마나 빨리 나는지 한번 봅시다. 갑니다. 보세요. 자, 여기부터. 너 무언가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어? 어떤 거 걱정하고 있니? 시작. Are you worried about something? 좋았어. 시작. 시험 볼 준비 됐나요? 당신? 당신 시험, 너는 시험 볼 준비 됐나? Are you ready for the test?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너 그것에 관해서 확신하니? Are you sure that? 오케이, 좋아요. 시작. 너 피곤하니? Are you tired? 오케이. 어, 당신은 바쁜가요? 너는 바빠? Are you busy? 오케이, 좋아. 너 다쳤니? 상처가 났니? 다쳤니? Are you hurt? 오케이, 좋습니다. 어, 너 모두 다 괜찮니? 마음에 드니? 이런 거야. Are you alright? 오케이, 좋아요. 너 아프니? 그지? 아프네. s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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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ck 소리 난대. 그지? Are you? 그렇지, sick. 너 개, 개를 무서워하니? 시작! Are you afraid of dogs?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우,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거를 zoom in 해가지고 공부를 먼저 했고요. 자, 오늘 are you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다시 작성하시고, 그림을, 요 그림을 보면서 영어로 말로 계속 연습, 연습, 반복해서 practice again and again 반복해서 계속 하시고요.
그리고 workbook 숙제하셔야 되고, 그리고 프린터물 나간 거 해오셔야 되고, 항상 알다시피 시험은 한글을 주면 한국어를 보- 듣자마자 그림을 보자마자 영어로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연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좋아요. 갑니다. 그래서 우리 어, 게시 보시면 이거 보세요. 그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같아요? 그렇죠. Are you worried about something? 이런 정도가 되겠죠? 이십 점 받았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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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저도 제 옛날 생각이 나는데 저 십팔 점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그죠? <clears throat> 이거 보니까 너 시험 볼 준비 됐니? 라는 표현 같아요. 그죠? 뒤에 보니까 써 있잖아요. 이렇게 테스트! 테스트 시간이에요. 그래서 Are you ready for the test? 어, 좋아요, 좋아요. 자, 다음 보시면 어, 친구가 아파서 울어요. 그 친구들이 뭐라고 너 괜찮니? Are you okay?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죠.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물론 이제 여기는 이제 그 말 말고 친구들이 배운 표현은 Are you hurt? 오케이, 좋아요. 그런 표현이 있었겠죠? 자, 우리 speak up 한번 가볼까요? 어, 우리 dialogue 대화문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했던 내용도 어떤 표현이 들어갈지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생각해 보아요. 좋아요. 갑니다. 아, you don't look well today. 야, 너 오늘 좋은 것처럼 보이지 않으니까, 야, 너 오늘 별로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 너 상태가 안 좋아 보인다. 이런 얘기예요. Are you sick? 너 아프니? Yes, I am. 네, 아파요. I think I have a cold. 제가 생각하는데요. I have a cold. 저 감기가, 감기가 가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감기 have 가지다니까 감기에 걸렸다라는 얘기예요. 걸린 것 같아. 그러니까 물어보죠. 또 A가 You are yawning. Yawning은 우리 하품하다 이 뜻이에요. You are yawning. 하품하고 있구나. 얼라. 야, 너 하품 왜 이렇게 쩍쩍하고 있죠? 뭐라고 얘기하죠? 그랬더니 아, yes, I am. 맞아요. I didn't sleep well. 잠을 잘 자지 못했죠요. Last night. 지난밤에 못 잤죠. 왜냐면 귀신이 자꾸 나타나서요. 그죠? 귀신이 자꾸 놀아달라고 해서 귀신하고 노인하고 새벽 다섯 시까지 그죠? 다시 위에는 왜 귀신이 없었니? 아, 집에 가야 된대요. 새벽 되면 집에 가야 된대요. 그래서 시작. 당연히 이런 말을 물어봤겠죠? Are you tired? 이렇게 물어봤겠죠. 좋아요. 다음 지문으로 가볼까요? 자, 갑니다. We have another math test next week. 그래서 우리는 또 다른 수학 시험이 있어요. 다음 주에. 그랬더니 What? 깜짝 놀랐죠. What? I'm one hundred percent sure. 백 퍼센트거든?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었어? 너 그거에 대해서 확신해? 너 확신해? 그랬더니 대답이 음, I'm one hundred percent sure. 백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뭘 물어봤겠죠? 음. Are you? 그렇죠. 말로 해보세요. 저는 그냥 쓰지만 sure.
about that? 이렇게 물어봤겠죠. 좋아요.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어, 빈칸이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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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이렇게 얘기했어. 그랬더니 B가 actually 사실은요. Yes, I am 맞아요. I have to finish my homework. 숙제 끝내야 돼요. Right now. 지금 당장 숙제 끝내야 돼요. 뭐라 물어봐야 돼요? 아, 나 숙제 끝내고 지금, 지금 바빠요, 바빠요. 지금 나 말 시키지 마. 말 시키지 마. 말 시키지 마. 바쁘다니까, 바쁘다니까. 그지? 바쁘다니 왜 자꾸 바쁘다고 물어봐요? 그래서 뭐라고 물어봤겠어요? 오케이, 훌륭합니다. Are you busy now? 지금 바빠요? 라고 물어보겠죠. 자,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트랙 십 했고요. 어, 트랙 일레븐은 방금 전에 앞에 바로 인강을 촬영했어요. 그래서 두 개 다 같이 올릴 테니까 친구들 잘 보시고 공부하시고, 항상 얘기하죠. 단어, 말하는 거, 쓰는 거를 동시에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말하는 거를 계속 음, 연습을 반복 반복 하시면 아주 아주 영어를 잘할 수 있으니까 걱정 말아요. 알겠죠? 고생했습니다. 자, 오케이. 좋습니다. <clears throat> 끝입니다. 수고했습니다.
기억하라 우리의 붉은 함성을 들어라 그대여 보아라 그대.